네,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단비가 촉촉히 내리는 오늘 주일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교회에 있지 못하고 각자의 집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렇게 비를 통하여 이 땅에 수분을 공급하시고 생명, 생명이 자연이 움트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풍성하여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는, 생명이 자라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보기로, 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또 일주일 만에 어, 만났습니다. 일주일 만에 날씨가 정말 더워졌어, 얘들아. 그치? 너무 더워졌는데 어, 너희들도 잘 건강관리 잘했으면 좋겠고, 또 오늘 비 오는데 밖에 다닐 때 차, 차 좀 더 조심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창세기를 벗어나서 요한일서를 보려고 해요. 우리가 지난주에 아브라함 이야기까지 다 봤잖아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창세기 다시 돌아갈 건데요. 우리 오늘은 요한일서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에요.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쪽이에요. 빨간 책, 빨간 색깔 삼백구십이 쪽. 신약성경 요한일서 사 장 일, 칠 절부터 십이 절. 찾아보세요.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찾으셨나요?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쪽입니다. 제가 읽을 테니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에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계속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바로 사랑입니다. 제 성경책에는 이 칠 절 위에 보면요, 어, 오늘 본문의 제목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또 앞으로 어떤 사랑을 하기를 꿈꾸고 있습니까? 사랑에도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가족 간의 사랑도 있고요. 어, 친구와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우정도 있고요. 또 사랑하는 연인들과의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 사랑이라고 하면 그 연인과의 사랑, 그 남녀 간의 사랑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죠. 뭐 티비나 티비에 나오는 그 드라마나 그 영화의 가장 흔한 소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드라마나 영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듣는 노래들도 대부분 사랑 노래 그리고 이별 노래 이런 노래들이 많죠. 이처럼 사랑은 우리와 가까운 곳에 있어요. 뗄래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감정이거든요. 우리에게 참 익숙한 감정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분의 사랑을 알기 전까지는 사랑에 대하여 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 사랑은 바로 어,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해요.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나눌 사랑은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깨닫고 느낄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여러분? 한번 세보세요. 몇 번 나오죠? 한번 세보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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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몇 번 나오나요, 여러분? 제가 세보니까 열다섯 번이 나와요. 열다섯 번. 우리가 오늘 읽은 구절은 육 절에 불과한데 그 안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다섯 번 반복돼서 나옵니다. 우리 칠 절 말씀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여러분, 이 요한 일서를 쓴 사람이 요한이에요. 요한. 그 예수님의 제자였던 요한. 그 요한복음을 썼던 그 요한입니다. 요한이 지금 칠 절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이 말은요, 목사님들께서 설교하실 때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있죠. 그거랑 같은 의미예요. 요한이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담아서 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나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뒤에 왜 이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라고 칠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랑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말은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사랑의 첫 시작점이 되신다는 의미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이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예요. 관계. 이 관계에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요. 또 나 스스로, 나 자신과의 나의 관계가 있고요. 이거는 자존감과 연관된 거죠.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신을 어떻게 존중하는지에 대한 문제예요. 그리고 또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하는 관계인지, 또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있는지, 또 내가 다른 사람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인지, 이, 이게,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사랑이 나 자신에게 전달되고, 그리고 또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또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될 수 있는 이런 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서 하나님을 믿는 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일 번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나 자신과의 관계고요. 세 번째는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까지가 연결되는 거예요. 이런 관계가 어떠한 관계? 사랑하는 관계로 온전히 세워져 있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를 갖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 안에 있으신가요? 또 여러분들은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나요? 또 자신의 모습을 아끼고 사랑하나요? 여러분들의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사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생각하면 일단 가족이네요. 그렇죠? 가족. 가족과의 관계가 어떠세요? 여러분, 친구들과의 관계가 어떠세요? 사랑하는 관계입니까?
이 사랑하는 게 왜 중요할까? 오늘 본문에 보면 나타나 있어요. 그러면 차근차근히 보도록 할게요. 어, 이어서 음, 이 칠 절 안에서 여러분 사랑하는 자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 개개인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씩 다 예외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에는요, 아 내가 사랑하지, 내가 마음으로 내가 진짜 아껴, 내가 진짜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행위가 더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서 말하는 사랑이 완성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마음으로만 사랑해서는 이 사랑이 전해질 수가 없죠. 어, 말로만 해서는 완성될 수가 없어요. 혹시 연애를 해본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할 때 그 남자를 가장 가장 어렵게 만드는 질문이 이거죠. 여자친구가 이렇게 물어봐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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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랑해? 나 진짜 사랑해? 라고 물어보면 남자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이거를 증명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말로, 말로만 해도 그게 어떻게 사랑하는 건데 여자친구 이렇게 말해요. 이, 이 참 대답하기가 곤란한 질문이죠, 남자 입장에서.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 상대방이 정말 아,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게 돼야지 이 사랑이 어떻게 된다는 거죠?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이따가 이 부분에서 좀 이따가 얘기해 볼게요. 결론적으로 일단 우리 이 칠 절 말씀에서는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 그런데 이 팔 절에서는 반대의 경우를 얘기해요. 팔 절 말씀 읽어볼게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이 팔 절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하심이라, 사랑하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는 말은 곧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말이겠죠. 하나님 이꼴 사랑. 등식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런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사랑이 무엇인지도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었죠. 그 사랑이 그 상대방이 아 이게 사랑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라는 게 느낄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언제 아 이게 사랑이구나, 이게 나를 사랑해서 그런 거구나 라는 걸 언제 느끼세요?
사람마다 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도 다르고요. 또 내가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것도 다 달라요. 근데 이런 차이에 대해서 설명하는 책이 있는데 바로 사랑의 언어라는 책입니다. 이 사랑의 언어라는 책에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사랑을 느끼는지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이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사랑의 언어라 그래요. 이 사랑의 언어에는 다섯 가지가 있다 그래요. 어, 내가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것. 첫 번째는 인정하는 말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세 번째는 선물, 네 번째는 봉사, 마지막으로 스킨십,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사랑의 언어에. 이건 뭐냐면요. 인정하는 말은 뭐냐면요. 뭔가 칭찬을 들었을 때 그때 아, 내가 사랑받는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예쁘다, 어, 멋있다 라든가 우와 정말 잘했다, 아, 너가 정말 수고했어 라고 이렇게 칭찬해주는 말을 할 때 그때 내가 사랑받는다라고 느끼는 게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냥 같이 있을 때 뭘 같이 뭘 해야지 사랑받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아무 대화하지 않아도 같이 걷기만 해도 그래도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구나, 지금 사랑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선물, 선물을 통해서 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건 뭐 정말 그냥 어떤 사소한 거여도 뭐 사탕 하나를 주더라도 아니면 되게 잘 준비된 포장한 예쁜 어떤 쪽지 같은 거를 주면 그런 걸 통해서 아, 이 사람 나를 생각하는구나, 나를 사랑하는구나라고 느끼는 게 있고요. 또 네 번째는 뭐가 있죠? 봉사. 봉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무거운 짐을 뭐 대신 들어주거나 아니면 뭐 설거지를 대신 해주거나 이런 내 부탁한 것을 들어주거나 이런 것들 통해서 내가 봉사, 봉사를 받을 때, 나 누군가 나를 섬겨줄 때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킨십. 스킨십을 통해서 아, 사랑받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뭐 등을 토닥여 준다든가, 뭐 악수 한번 한다든가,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든가, 뭐 그런 걸 통해서 아, 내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내가 힘을 얻는다라고 느끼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의 언어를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해서 그거를 체크하면서 테스트해서 내가 어떤 타입인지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들으면서 어떠세요? 아, 나는 이럴 때 격려를 받는 것 같아. 난 이럴 때 사랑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 그렇게 느끼는 것들이 혹시 있나요?
그게 사랑의 언어인 거죠. 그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사랑을 얻는 사람한테 막 계속 봉사를 해줘요. 근데 그럼 이 사람은 그럴 필요 없는데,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나랑 같이 쓰, 있기만 해도 되는데 그 사람은 자꾸 뭘 해주려고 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럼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표현한다고 봉사를 사, 봉사를 통해서 사랑을 표현한다고 막 했는데 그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전혀 사랑이라고 느끼지 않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대방에 맞게, 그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지 사랑이라고 느끼는지를 알고 그것에 맞게 표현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런 사랑의 언어를 갖고 있어요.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이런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 저를 칭찬해주거나 인정해줄 때, 또 다가와서 등, 토닥여, 등을 토닥여줄 때, 이럴 때 힘을 많이 얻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표현되어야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표현되어야지 전달될 수가 있어요. 사랑한다면 그것이 어떤 모양이든지 겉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여러분, 사랑은 하나님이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데 과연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로만 하지 않으셨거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여러분? 우리 구 절 십 절입니다. 구 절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티가 났나요? 자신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티가 났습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시는 그 모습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미친 듯한 사랑 이야기 중에서도 최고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쫓으셨다. 이 터무니없는 사랑을 알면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릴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우리는 그분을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죄로 얼룩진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것, 그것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치신 이유라는 것. 원래는 내가, 내가 죽었어야 하는데 나 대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죽으시는 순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내가 죽는구나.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내가 열 번도 더 죽을 수 있다. 이렇게 죽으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도 이 죽음의 순간은 정말 고통스러우셨어요. 그리고 참 외로우셨어요. 예수님은 죽기 전에 이런 말을 남기고 죽으시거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의 뜻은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는 순간에도 죽으시는 순간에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느낄 만큼 외롭고 고통스럽게 죽으셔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어요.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듯이 늘 온라인이었어요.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님은 예수님도 기도 정말 많이 하셨고요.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고 계셨어요. 능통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셨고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위해서 사셨어요. 그런데 그 죽으시는 그 순간에는, 죽음을 직면해야 했던 그 순간에는 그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졌다라고 느껴졌던 거죠. 왜요? 그 모든 죄를 뒤집어 쓰셨고 죽으셔서 지옥에 가셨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심판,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거든요. 예수님께서 늘 온라인이었던 그 하나님과 끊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육체적인 그런 고통보다도 이것, 이러한 상실감이, 이런 마음의 고통이 더 크셨을 거라는 거죠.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신 하나님을 아마 예수님은 처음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연결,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연결되어졌는지 끊어졌는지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수님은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어요. 또 그것이 끊어졌을 때 가장 고통스러워하셨고요.
이 관계, 제가 앞에서 얘기했죠. 이것은 결국 사랑이라고. 나와 하나님과의 사랑, 나 자신을 내가 사랑하는 것, 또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이 있잖아요. 설레고 따뜻한 그런 느낌, 알콩달콩한 그런 기분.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말할 때 조건 없이 무조건 사랑하신다. 우리가 뭐 성적이 어떻든 외모가 어떻든 간에 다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짜 사랑하신다. 이건 정말 반박할 수 없는, 반박 불가다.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사랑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고 찾다 보니 제가 방금 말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당연한데 이 사랑 이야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예수님 이야기를 꼭 해야겠더라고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보다 위대한 그 사랑 이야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면 오늘 이 설교의 분위기에서 느껴지듯이 예수님을 생각하면 숙연해지는 그런 무언가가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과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사랑이 무게가 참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 앞에서 숙연해지고 진지해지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우리는 사랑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나요? 영화나 드라마 속의 어떤 주인공들, 남녀의, 남녀 관계의 이야기, 익준이와 송화 이야기, <laughs> 슬의생 투가 곧 시작한다는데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이런 남녀 주인공들의 사랑 이야기가 생각이 나죠. 그것도 사랑이 맞죠. 남자와 여자의 아름다운 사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셨던 사랑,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은 어떤 로맨틱하고 달달한 썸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성경에서 사랑을 보여달라고 한다면 어떤 한 남자가 나무 십자가 위에 매달려 피 흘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쓰고 희생이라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희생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당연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이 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을 실제로 눈으로 본 사람은 없다는 뜻이에요. 혹시 하나님 실제로 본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없어요. 제가 중학생일 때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이유는 안 보여서예요. 없잖아! 이 세상에 없잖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없다고 생각했어요. 보이지 않으니까 뭘 믿으라는 건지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제 눈앞에 지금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정원이, 하늘이, 서준이, 건이, 성주, 성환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 여기 들어와 있구나. 성주가 여기 있구나. 그러니까 알 수 있어요. 보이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존재를 확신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놀랍게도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서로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랑의 시작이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먼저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랑의 시작이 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고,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신 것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사랑을 할 수 있다. 실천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 상대방의 사랑의 표현 속에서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어요. 상대방의 사랑을 느낄 때 그 사람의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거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을 때 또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고 또 그 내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또 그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그 상대방에게 전해질 때 그 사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다. 성환이는 성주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요. 성주는 성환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서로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비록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을 실천함으로 서로, 서로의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우리 예수품안 청소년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